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인여성병원 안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검안사 박도영.
정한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건강검진 처음 받아보신 분들은 굉장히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직접 건강검진을 받아보면서 새로워진 아인여성병원의 건강검진센터 지금부터 여러분 함께 지켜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혹시 예약하셨어요?
어, 당연하죠. 예약을 하면 이렇게 하루 전날에 미리 문자 발송이 되더라고요.
어, 제가 까먹고 있었는데 금식하는 사실을 전날 알려주시더라고요.
여덟 시부터 오픈이라 우리 같은 직장인들도 간단히 아침에 건강검진 가능하더라고요.
혹시 토요일에도 오픈하나요?
어, 당연하죠.
저희 같은 직장인들은 또 월요일에서 금요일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휴가를 내지 않고도 토요일 날도 건강검진 받을 수 있겠네요. 너무 좋은데요? 어, 네, 저희 순서가 됐습니다.
아, 한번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신문함에 세워드릴게요. 이따가 귀가하실 때 저희 이동편찬 수납해 주세요. 여기 일 번장 사용할 거거든요. 일 번장 여기 탈의를
어, 네. 그래서 저는 탈의실 약간 남녀 같이 붙어 있으면 조금 부끄럽고 좀 부담스럽고 그렇던데 선생님 어떠세요?
어, 저도 약간 그런데요. 여기는 전혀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건강검진센터는 남녀가 서로 독립되어 있거든요.
오, 너무 좋은데요? <laughs> 저희 그럼 지금부터는 옷을 갈아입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저희 검사 동선이 아예 다르더라고요.
어,
여자는 이쪽으로, 남자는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어, 그럼 선생님 이제 끝날 때까지 저희 만날 일이 없겠네요?
네. 이따가 다시 영상의학과에서 보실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네, 여러분 이렇게 들어오시면 아무도 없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앞에 기초검사 여기 밑에다가 팔찌 대주시면 자동으로 이제 등록이 되고요. 조금 기다리시면 선생님께서 호출해 주실 겁니다.
이렇게 호출이 됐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테들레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혈액 검사랑 소변 검사 하실 거예요. 여기 채혈실에 세수 한 번만 해주시고요.
아,
앉아 계시면 불러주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안 아프게 좀 부탁드립니다.
이제 엑스레이 촬영을 하러 갈 거예요. 이렇게 바로 영상의학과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동선이 짧아요. 이동해 볼게요. 선생님 검사 다 하셨어요?
어, 선생님 끝나셨나요? 저 이제 끝났습니다.
네, 여기서 만나네요. <laughs> 흉부 촬영인데 또 제가 먼저 좀 세게 해볼게요.
<laughs> 아, 네네.
네, 선생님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흉부 촬영까지 다 마쳤는데 이제 문진이랑 내시경 검사만 남았대요. 어, 이제 문진실 앞에서 볼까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선생님, 여기는 헷갈릴 수도 있는데 여자 동선이에요. <laughs> 선생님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
아, 네. 죄송합니다. 예, 이따 뵐게요.
이따 봬요.
안녕하세요. 오늘 문진사항 몇 가지 확인하겠습니다. 이전에 진단받으신 질환이 있거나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이 있으십니까?
아니요, 없어요.
네. 과거에 혹시 수술... 네, 오늘 문진 끝났고요. 다음 검사가 내시경 검사인데요. 내시경 검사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영쌤, 새로워진 아인여성병원 건강검진센터에서 다 받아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팔찌 태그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시스템이 편하고.
그리고 공단검진에 내시경까지 추가해서 수면 마취 진행해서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또?
<laughs> 너무 해롱해롱하고 일단 지금 너무 배고픕니다.
맞아요. 공복 시간 길다 보니까 조금 많이 배고프죠?
음.
어, 그리고 또 이제 산부인과랑 엑스레이 촬영, 그리고 안과 검진까지 모든 층에서 한 번에 이루어지니까 동선이 되게 짧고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저희가 또 안과병원엔 저희가 있잖아요. 다음번에 한번 오시면 저희가 또 검사를 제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건강검진에서 시력이 안 나오거나 조금 이상이 있으면 바로 안과로 가면 되는 건가요?
네, 당연하죠. 당일 접수 가능하기 때문에 오셔서 검진 받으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건강검진 받으러 와야겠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국가건강검진에 해당하시는 홀수년생들과 직장인 공단검진 잊지 말고 꼭 아인여성병원으로 받으러 오세요.
저희 또 행복한 삶을 위한 첫걸음은 바로 올바른 건강관리라는 거 알고 계시죠? 우리 다 같이 아인여성병원에서 건강검진 받으면서 꼭 건강 올바르게 챙기도록 할게요.
약속!
약속!